컨테이너.
자, 달려봅시다.
고고.
차고지가 다르게 생겼냐고.
아니, 똑같이 생겼어요. 근데 이제 시즌마다 차 나올 때 있고 오토바이 나올 때 있고 이러던데. 지금 오토바이 나오는 시즌인가 보던데. 다들 오토바이 뽑더라고.
유튜버들은 차 타고 다니던데.
유튜버들 굴림보랑 김불 이런 거 보면은 다 뭐. 근데 요즘에는 유튜버들도 많이 안 하던데.
벌려. 김벌려.
자, 힘냅시다. 다들 일주일 만이죠. 이래야 실력이 늘겠습니까? 이래갖고 일주일 만에 이래 와가지고.
파이팅입니다.
<laughs> 규철이가 그래도 총 잘 쏘더라.
있나? 주변에.
아, 아니요. 일단 우리 주변에 안 보여요. 규철이가 그 총은 잘 쏘던데 상황 판단이
맞아요.
기절했으니까 하나 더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상황 판단이 조금 아쉬웠어요. 그거만 괜찮았으면은
분발하겠습니다.
네, 분발 많이 하십시오. 분발해야 됩니다. 우리가 치킨을 먹으려면 서하랑 자기 그 서하랑 저기 처리의 실력 올리는 수밖에 없으면.
그렇습니다.
아, 뭐야. 원이 저쪽에네. 안 된대.
어? 아니, 그거 하면 돼. 비상호출 먹으면 돼.
이 집 지금 맞잖아.
저기 라카이 아무도 안 들어갔어요. 라카이 그 아이템 있을 텐데.
어,
아이템 있을 거예요. 아무도 안 들어갔어요, 라카이 지금.
음,
달려갑니다.
5초 남았네.
음,
어, 여기 저거, 비상호출.
오케이. 일단 비상호출 확인했어요.
아, 6, 1,
배율 먹으면 알려줄게요.
아, 오, 오, 6배.
4배 안 남아요.
난 6배 먹고 있어.
아, 6배 먹고 있어. 철아, 배율 있나?
4배 있어.
오케이. 레드 도트?
내 도시.
오케이. 레드 하나 챙겨놨어요.
음, 한 가방 있어요?
있어요, 저는.
아니, 있냐고.
에미 사줄까?
아니, 있다. 나 카고팔 있다.
M4로 바꿔야겠다.
음,
치크가 필요 없지. 아이템이 확실히 없네.
응?
원이 저쪽에 되니까 아이템이
음. 아이템이 없어?
많이 없네. 한 가방 있으면 얘기해.
어, 여기 있다. 상가방 여기 있다. 상가방 여기 있어요.
찍어놨나?
어, 여기 1번 핑에 상가방 있어요.
뭐야, 어디 폭격질이? 어디서 폭격질이?
이 페이지에요. 이제 가야 돼.
어디로 해? 1번 핑?
그 저기 3번 핑, 3번 핑. 3번 핑, 야들아.
음.
오케이.
레드 도트 좀 챙겨줘요.
이것도 챙겨놨어요.
어,
어딨어요?
여기 있어요.
어. 상가방 먹나?
잠깐만. 내가 먹어야지.
먹었어요.
됐다, 됐다. 철이가 먹었다. 가자.
아무도 안 먹는 건 내가 먹어줘야지.
다들 왔나?
응.
서는
가요, 가요. 레드 도트 아직 다
응?
먹었어?
네.
레드도트 먹었어?
안 먹었어요.
어, 그럼 버릴게.
어디 있노? 오토바이.
내가 갈게.
나 뭐 타고 오네.
우리가 가자. 우리가 가자. 우리가 가자.
어?
우리가 가자.
아, 절로 가자고.
아,
가요. 나 치킨 먹고 있을게요. 필요 없다.
어디로? 1번으로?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여기.
어?
오케이, 오케이, 여기.
여기.
구상 좀 나눠줘요.
오세요.
구상 좀 나눠줘.
어, 잠깐만. 하나 줄게. 자, 하나 줬대. 여기 하나 더 놔놨어.
자, 여기도 한 개
애교. 아, 구상이 잘 없더라, 이게.
응, 없으면 나눠 먹으면 되지.
먹어, 이거.
어,
F.
여기 가야 될 것 같은데?
어디?
알마 요쪽 집으로 가든지, 여기로 가든지.
우리 또 거기 가자. 우리 집, 우리 장자리.
그래? 그래? 그럼 가자.
장자리로 가자.
가자, 그럼. <laughs>
우리 맨날 여가가 1등 하잖아.
운이 좋았는데, 이번에 운이 따를까 모르겠다. 일단 가보자. 그러면.
어.
뭐야?
야!
어, 어, 뭔데?
아이씨!
F 눌렀구나, 너.
뭐했어?
그 차 타고 온나, 차 타고. 버기 타고 온나, 버기 타고.
어, 버기는 그 기름 하나 챙겨가지고.
아. 아이, 그냥 오면 될기야. 저까지. F 눌렀구나, 너. F 누르면, 그거 뒤에 거 취소되잖아.
아, 아,
해제 됐대, 해제, 해제.
아.
My mistake.
어, 왜 그랬어?
가자, 가자.
일단 버기 타고 막 와봐라, 버기 타고 일단.
그러니까. 네.
3, 2, 1, go. 서봐, 여기 정사각형 집 가도 돼?
어, 일단 노란 집이 안 나을까?
없어요.
오케이. 일단 여기 사람 없대. 철아.
오케이. 너희가 그쪽에 있다.
어. 철이만 살아오면 되는데. 어.
살아서 가볼게.
그래.
안돼. 달린다.
음. 저기, 그 창문 서 있죠? 왜 창문 서 있는 거야?
오, 여기 지금 뭐 총 쏘고 난리 났네.
다리 조심해래. 어, 싸우고 난리 났대. 다리에. 조심해서.
다리 쪽이 아니고 이쪽인 것 같은데.
아, 저기 내 집 여 건너편. 저기 쏘고 난리 났다.
1번 핑 방향 쪽에 조심해라. 총 쏘고 있대. 위로 가야 된다. 위로. 절로 가야 된다. 절로.
어, 요 소리 나는데 절로 가야 된다.
여기, 여기 버릴까?
미쳤네.
아, 위로 가야 된다. 우리 위로. 1번 핑 쪽으로 가야 돼. 1번 핑 쪽으로 가야 된다. 아니 뭐 여기 같든지.
어, 좋아요.
아니다, 저긴 집이 아니네.
어, 저거, 저 보급 상자, 보급 상자.
아니 그 일단은
여기 보급 상자.
내, 내, 내 다리 건너오기 전에 저기 있었디.
아니 일단은 아
보급 상자.
아니 보급상자가 문제가 아니고 <laughs>
보급상, 보급상자 버리라.
보급상자 문제가 아니고. 이게 오토바이겠다.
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.
아, 여기.
조심
없나?
조심해리. 조심 조심. 창문 밖을 잘 보고 있어. 창문 밖을 보고 있어야지. 원 쪽 방향 원 작아지면은 저쪽에서 사람들 뛰어오고 있을게. 그쪽을 봐야 돼. 아, 저기 있다.
어, 사람, 사람.
저 1번 핑 쪽 집에 사람 있대.
저기서 뛰어올 기다, 1번 핑 쪽에서.
걸쳐졌어.
어이씨, 뭐야. 이쪽 뭐 연막 같나? 더 있어. 연막이 한 데서도 소리가.
서아집까지 가야 된대, 이 차라.
너 있는 집까지 가야 된다고?
어,
빼야 돼.
이쪽 방향에서 소리 나는데. 어, 저 위에 올라가네.
어, 싸, 어, 싸, 싸, 싸.
아, 여기
아, 이렇게 맞노? 두 명 올라갔대.
안 보여. 나물 가려가 안 보여.
지금 여기 원 작아지면 우리 쪽에 올 수도 있다. 조심해야 돼.
응.
별로 작아졌네.
일로 뛰어야 된다, 일로.
어,
에헤, 아까 저 애들 만나겠는데.
애매하네. 만나겠는데. 저 위에서 막 소리 나는데. 왜 가나?
아니면 가운데로 뛰가든지,
어디?
저 가운데로 가든지, 1번 핑 가운데로 가든지, 아니면 우측으로 가야 되는데. 우측 가는 게 안 낫나?
아니면 저 올라갈까?
아, 가운데로 갈까?
절벽 위로 올라가는 게 낫다.
일단 기체 쪽으로 가보라.
어, 저거 타는 게 안 나을까?
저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.
어,
어, 위에 올라갈라.
맞다. 원이 요 작아지겠지 뭐.
야, 씨. 또 지난번처럼 그냥 써야 되나 모르겠네.
하고 난리 났대요, 위에.
연막도 안 들고.
타고 갈 수가 없네. 타고 갈 수가 없어.
그러게 말이다.
근데 옆으로 뭐 돌아야 되나?
아, 이게 제일 난감하다. 맨날 이때가 제일 난감하다.
아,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긴 있는 것 같은데. 응. 이제 또 여가.
어,
그래서 막 형한테 뭐 지금 그 구상이랑 그 드링크 몰아줘야 되나?
아, 그래야 될 것 같은데. 구상 몇 개 있는데.
야, 나 지금 세 개, 드링크 세 개.
아, 4개.
누가 할래?
나 두 개 있다.
진통제 3개.
자,
자기 뭐라.
그럼 일단 줘봐라.
누가 할래?
구상.
어.
어.
자, 자,
아, 구상만 있으면 돼, 구상만.
자,
어, 아, 야, 총소 들렸다.
다 뭐야.
위에 봐라, 위에.
물어 빨리 구상 물어 빨리.
어,
일단 구상 물어.
어, 구상 먹었다, 일단.
위에는 내가 살게.
자, 자 뭐라.
일단 원하는 내가
근데 이렇게까지 구상 안 필요할 낀데. 일단 구상 8개 맞다. 8개 맞다. 구상 뭐 필요 없다.
뛰내릴 때 좌 쏴야 된다. 낙하산 타고 뛰내리.
어, 낙하산 타고 뛰내려 잡아야지, 뭐.
응. 뛰내리지. 아홉 명이나 있노.
아,
어? 여섯 명이 저 위에 있노. 어쩌자고.
뛰내리겠다, 뛰내리겠다, 애들.
어, 뛰내리면 싸리.
원이 지금 우리 쪽이네. 뛰내리다, 저거. 뛰내려야 된다.
연막 깔 준비할까?
아니, 아니, 연막 말고 오는 거 잡으면 돼, 그냥.
연막
수류 던진다.
어,
다섯 명이면 4대 1이나 3대 2일까 이거.
어, 5명이니까, 그렇지. 두 팀이겠지. 일단.
안 떨어져.
일단 내려온대죠.
어, 내려올 것 같다. 내려오는 거 쏴야 된다.
어, 내려오면 쏘면 돼. 낙하산 타고 천천히 내려오니까 잡으면 돼.
아, 근데 이거 원, 원,
어, 저 앞에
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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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,
연막 깐 거 같은데 저 앞쪽으로.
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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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
어차피 못 바뀌잖아. 저거 떨어지면 죽는다 이거.
저 또 죽는다. 요 중앙을 잡아라, 중앙. 요 하늘 보고 있어라, 하늘.
하늘, 하늘. 뛰내린다.
아, 뛰내릴 기다.
뛰내렸어, 빨리.
뭐야, 뛰내렸어?
아니, 뛰내릴 기다.
3대.
이제 뛰내릴 기다. 어.
경박사 했다. 한 명.
뛰냈다.
뛰냈다. 기절.
어.
남았어요.
또 하나 있어.
아니, 저 있다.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일로 온나.
내가 살릴까?
아, 내가 살리고 있다. 위에 봐라, 위에.
위에.
자, 한 명 남았다, 한 명.
그러니까.
내려오면 쏴야 돼.
뭐야?
술탄 떠지고 난리 났다 이거.
어, 뭐야 소리. 씨. 한 명은 맞는데.
아!